자기소개 부탁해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작년까지 여러분들이랑 같이 활동했던 황명진
어, 애들 좋아한다.
와!
선생님입니다.
상상도 못할 상상도 못할.
오, 오, 반응 괜찮은데? 나름 반응 괜찮은데?
애들이 되게 보고 싶었대.
쌤이 요거를 안에 뭐가 있는지 보여줄 거예요. 보여주면 안에 뭐가 있는지 보고 맞추면 돼요.
맞추면 돼.
그냥 뭔지 보고 맞추면 돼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예시 먼저. 이건 예시, 친구들 예시.
예시.
아주 빨리 해야 돼.
자,
아주 빨리.
해볼게요.
걸리면.
<laughs> 보였어요?
<laughs> 봤니? <laughs> 나 안 보여.
한 번 더.
와!
<laughs> 아니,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이래도 몰라.
잘 보이죠? 자, 보였어요?
네, 보였어요. 어!
소민이. 소민이가 맞춰서 정답 스테이플러.
오, 스테이플러.
탁구채 뭐야?
탁구채 스테이플러.
정답 스테이플러.
자, 스테이플러 여기 있어요.
정답 소민이 선물.
소민이에게는 스테이플러한다. 이모티콘 줄 거예요.
<laughs> 스테이플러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모티콘
스테이플러.
<laughs>
드리겠습니다.
한 개 더 하면 되나요?
하나만 더 할 거예요. 하나만.
네.
마지막.
자, 마지막, 마지막.
아, 너무 어렵다. 어렵지요? 사마귀.
사마귀!
음?
색깔 맞췄어.
진짜 사마귀 들어있으면 웃기겠다.
사마귀? 사마귀라고?
사마귀 진짜 웃긴다.
자, 다시.
사마귀 같이 보여.
<laughs> 사마귀가 지났는데?
사마귀 같이 보인다.
다시.
다시 잘 봐봐.
<laughs> 사마귀를, 사마귀, 사마귀.
사마귀 아니야.
뭐야, 뭐야?
물건을 조금 더 앞으로 해봐.
아, 좀 더 앞으로.
자, 다시. 오, 보였나요?
사마귀 아니자. 부채 아님, 줄넘기
혹시
그것도 아님,
아님, 필통
아니에요? 줄넘기 아니에요?
필통도 아님.
아님. 아, 이거 잘 보였는데.
아직도 못 맞추나요? 자, 그러면은 잠깐 손 올리고, 자, 몇 글자?
몇 글자인지 알려줄까? 몇 글자?
악어!
악어 아니야.
이걸 몇 글자라고 하지?
이거 6글자.
6글자. 6글자래요.
여섯 글자.
6글자에 6글자.
6글자. 자, 잘 보세요.
조금 천천히 했는데.
조금 다 보였어.
조금 더 천천히.
응. 다 보였다. 다 보였다. 다 보였다.
<laughs> 이 정도는 다 보여줬다.
이 정도면 맞춰야 된다.
이거 어렵나? 어려운가 보다.
어, 어디에 쓰는?
하루에 세 번.
어?
너무 쉬워.
오, 하루에 3번.
오.
하루에 3번, 맞아. 자,
<laughs> 맞습니다.
정답!
양치도구 세트. 사실 우리는 칫솔 치약 세트라고 하려는데 양치도구도 맞아요.
이 사마귀, 사마귀, <laughs>
사마귀 칫솔입니다.
사마귀 칫솔 치약 세트예요.
사마귀.
아, 서연이가 좋아해.